유하! 디지몬에 관한 모든 정보를 다루는 남자 청솔입니다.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의 기존 트스플 점핑과는 조금 다른 메가 점핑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서 과연 어떤 이벤트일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메가 점핑 이벤트의 종류는 총 3가지, 기간은 6월 11일 수요일부터 7월 23일 수요일 점검 이전까지라고 하며 각각 뉴비용, 기존 유저 및 복귀용, 그리고 공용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선 뉴비용부터 알아볼까요? 뉴비용 메가 점핑의 이름은 신입 tamer를 위한 메가 선물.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벤트 기간 내에 신규 tamer 생성 및 튜토리얼 완료로 메가 점핑 코인 획득, 답번의 고동혁에게 퀘스트 수주, 퀘스트 완료 시 보상으로 40레벨 상자 1개 획득, 테렙 100까지 열심히 달려 20렙마다 오픈 가능한 상자를 열고 보상들을 획득, 이렇게 요약이 될 듯 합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 메인 퀘스트만 따라갈 경우 테이머즈 메인 퀘를 살짝 깔짝이기는 했지만 아무튼 어드벤처 메인 퀘 중 미나토고에 막 도착했을 때 테렙이 딱 100이 되더라고요. 시간은 대략 6시간쯤 걸렸습니다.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핵심 보상은 빛과 어둠의 조각 선택 상자와 점핑 슬롯머신 코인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중 조각 선택 상자의 경우 상자를 전부 개봉한다면 총합 18개를 모아야 되는 조각들 중 11개를 손쉽게 모을 수 있어 뉴비분들의 경우 1퀘를 일주일만 더 진행하신다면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과 지드밀레니엄몬 중 한 가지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몬 악령검 각성은 18일을 전부 채워야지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스사진이나 닭바만 뿌리다가 지난 점핑부터 슬슬 새로운 게 추가되기 시작하더니 크세븐의 지밀의 왕각이라? 이번 점핑은 상당히 풍성하게 뿌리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이어서 기존 유저 및 복귀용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의 경우 18일 동안의 1퀘를 끝마친 이후 빛의 선택으로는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 어둠의 선택으로는 지드밀레니엄몬, 빛과 어둠의 조각을 둘 다 모으면 알파몬 악령검 각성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1퀘의 경우 현명한 인수염도사로부터 빛과 어둠 그리고 여명을 시작으로 빛의 시련과 어둠의 시련, 그리고 균형의 움직이와 선택의 시간 서브퀘까지 전부 끝마친 이후 수호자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으로부터 수호의 빛이라는 퀘스트를, 파괴자 지드밀레니엄몬으로부터 최후의 종말이라는 퀘스트를 매일 1회씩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두 1퀘의 진행 방식은 동일하게 퀘스트를 받으면 지급되는 소환 아이템을 들고 답본 지하 소환소로 들어가 한 장당 소환되는 몬스터 5마리씩 총 20마리를 처치하면 되는 간단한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용 메가 점핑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자면 업적 획득 이벤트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는 간단합니다. 빛의 조각과 어둠의 조각을 먹는 1퀘를 진행할 쯤이 되면 이벤트 기간 동안 다트본부에 있는 현명한 인수염도사에게 1퀘 찬란한 설화를 향한 항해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1퀘는 이벤트 기간 동안 미궁 4층에 15분마다 젠되는 혼돈 아포카리몬을 매일 한 번씩 잡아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1퀘입니다. 퀘스트 완료 시 보상으로 업적 설화의 첫장 1개와 위대한 이야기의 데이터 조각 1개, 점핑 슬롯머신 코인 조각 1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명한 흰수염 도사를 통해 설화의 첫 장 업적을 강화하여 상위 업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강화 순서대로 옵션들을 간략하게 알아보자면 설화의 첫 장은 HP 500, 항해의 시작은 HP 1000, 빛과 어둠의 길은 HP 1500과 DS 1000, 설화의 중심에서는 HP 2000과 DS 1500, 그리고 스킬 데미지 13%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얼음, 물, 불, 땅, 바람, 나무, 빛, 어둠, 전기, 강철 등의 10가지 속성의 찬란한 항해자 업적의 경우 빛을 예시로 들 경우 빛의 찬란한 항해자는 공격력 300과 HP 1000, 그리고 빛속성 스킬 데미지 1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른 속성의 경우 여기에서 속성 스킬 데미지만 이름에 맞게 바뀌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가 점핑 이벤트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디지몬에 관한 모든 정보를 다룬 남자 청솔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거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솔이었습니다.